어떤 뭐 계기가 있었어요? 산을 일주일산 하게 된 계기가?
어, 회사원이면 일상생활이 되게 반복되는 일상생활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취미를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뭐 요가나 필라테스 이런 거는 그냥 제가 직접 원할 때가 아니고 정해진 시간에 가서 그 실내에서 받고 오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잘 못 나가더라고요.
음. 음. 그렇지.
일이 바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제 무엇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겨울에 산에 가면 너무 좋대라는 주변에 이제 말을 듣고 눈이 엄청 펑펑 올 때였는데 북한산을 처음 갔어요.
음. 북한산.
네. 근데 북한산에 이제 설산으로 처음 가봤는데 너무 고요한 그 눈이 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눈 밟는 소리를 들으며 산에 예, 오르니까 그 절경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평일에 내가 열심히 일했던 걸 위로받는 느낌?
음. 자주 가시는 산이 따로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그 백대명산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자주 가지는 않고 이제 새로운 산을 매주 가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한 주마다 매번 다른 산?
네.
와.
와.
월악산 오늘 처음 오셨어요?
아, 저는 월악산 두 번째예요.
음.
네.
어.
제비봉만 지금 두 번째인데,
또 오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네.
어, 여기가 이제 저는 등산 입문자들에게 추천해주기 좋은 코스로 생각하거든요.
아.
음.
아.
그래서 단장 코스라고 이제 올라오면서 계단도 있고 암릉도 있잖아요.
단짠.
근데 계단을 오를 때마다 뒤에를 돌아보면 이제 이렇게 멋진
네.
맞아.
충주호가 펼쳐지고 짠내나게 또 올라가다가 또 뒤를 보면서 달달하게 경치를
어.
아.
보고
그러네.
힘들 때 짜게 올라왔다가 이게 땀 맛도 보면서 딱 뒤 보면은 달달하게 좋은
그러면서 네, 네네, 네네.
어.
풍경 보고.
네, 그래서 그렇게 단장 코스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와.
맞아, 맞아.
음.
그런 것도 궁금해요. 이게 산을 알기 전과 산을 알고 나서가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네. 어, 네, 변화가 있었어요.
오.
책을 쓰게
어?
오.
됐는데요. 책을 쓰게
어?
오.
됐는데요.
아, 작가님이시구나.
네. <laughs> 저만의 등산 에세이를 내게 됐어요.
오.
아.
그 책을 쓴 계기가 일주일산을 시작하면서 매주 산을 찍고 그걸 올리고 하면서 출판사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음. 아, 디엠으로.
와.
네네네.
와.
야.
그래서 책을 내게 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주 기록을 남기다 보니까 뭐 그런 행운이.
그렇구나.
아.
We had agreed that the concert would end at three hours overtime. Shoelaces were tied at the traffic lights. I was running late, could apply for another one again.